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방출티비.
안녕하세요. 책을 사랑하는 남자 김성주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만 되면 괜시리 마음이 말랑말랑해지고 옛 추억에 잠깁니다. 비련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이 가을, 세계 최고의 극작가 셰익스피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문화 셰익스피어를 말하다입니다. 이 책은 셰익스피어 에세이 삼 부작의 완결편입니다. 저자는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안경환 명예교수로 셰익스피어 작품에 나타난 시대적인 배경하고 역사적 의미 등을 저자의 시선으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또한 에세이 삼 부작을 마무리 짓는 저자 본인만의 이야기도 별도로 담아서 현재적인 가치를 듬뿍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책의 매력에 빠질 만한 흥미로운 소재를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장군인 맥베스가 황야에서 세 마녀를 만나 예언을 듣고 부인의 끊임없는 설득으로 자기가 섬기던 왕을 살해한 후에 망령에 시달리다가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 이야기인 맥베스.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인 이 작품은 천육백육 년 처음 공연할 때부터 저주와 재앙이 따른다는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왕비역을 맡았던 소년 배우가 갑자기 열병에 걸려서 죽어서 급기야는 셰익스피어가 대신 맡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때 영미 연극계에는 이러한 맥베스 징크스를 널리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맥베스라는 연극 제목 대신 스코틀랜드 연극으로 부르고 주인공들을 미스터 앤 미시즈 M으로 바꿔 부르기도 했다네요. 맥베스 캐릭터에서 주목할 점은 상상의 힘입니다. 맥베스로 하여금 국왕을 살해하게 만든 원인은 아내가 아니라 맥베스 스스로가 만들어낸 상상의 단도였던 것입니다. 이 세상 최고의 아름다움을 갖춘 여자가 어린 미소년에게 사랑에 빠집니다. 하지만 소년이 그녀를 거부하자 그녀는 그 소년에게 집착하게 되고 결국 겁에 질린 소년은 그녀를 떠나버리고 사냥을 나갔다가 죽게 됩니다. 혼자 남겨진 여자는 장례를 치르고 영원히 은둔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셰익스피어가 천오백구십삼 년에 쓴 비너스와 아도니스의 줄거리입니다. 이 작품에서 주목할 점은 구애의 주도자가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라는 것이죠. 르네상스 초기 시대, 오랜 세월 동안 눌러져 있던 여성의 숨은 욕망을 밖으로 표출하는 것이 용인되던 새로운 트렌드였습니다. 이렇듯 당돌한 신여성에 대한 남성의 두려움 또한 널리 퍼져갔죠. 이런 시대에 고전을 빙자한 남녀의 찐한 사랑 얘기에 대중이 열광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겠죠. 이런 시대적 배경뿐만 아니라 노골적으로 사용된 음란한 시어 때문에 이십 세기 중반 미국에서도 성인용 판정을 받아서 학교나 공공도서관에 소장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셰익스피어라고 해도 엄격한 검열은 피하기 힘들었나 봅니다.
당대의 어떤 작가보다도 역사를 극의 소재로 적극 활용하였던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 사극의 핵심은 튜더 왕조의 정통성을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법에 근거한 통치, 일반적인 동의, 공동체 이익에 대한 봉사라는 삼 대 미덕을 튜더 헌정의 기본 원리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지식을 알려주기 위한 저자의 글도 수록되어 있죠. 저자는 말합니다. 극 무대에서만 셰익스피어가 고전으로 정좌한 것은 아니다. 그의 작품은 대부분이 희곡이었지만 단순한 연기 대본이 아니라 종합적인 지적 텍스트로 숭앙받는다. 슬기로운 집콕생활, 여행을 떠날 수 없는 요즘에 책으로나마 셰익스피어가 살고 있던 낭만의 시대로 떠나는 건 어떨까요?